유튜브 영상 올리는 방법이에요. 유튜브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보면은 로그인이 되어 있고, 로그인 밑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선택할 영상이 나와요. 여기에서 내가 올리고 싶은 영상을 클릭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고 세부 정보를 올리시면 돼요. 제목 넣고, 제목 아들 놀기, 그 다음에 시청자 선택 아동용이 아닙니다 하시고 동영상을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끝났습니다. 이렇게 되면 동영상 하나가 업로드가 되고요. 이게 업로드가 끝나면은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주소가 나오거든요. 근데 아직 업로드가 안 돼서 다른 걸로 해주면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주소가 나오고요. 여기에서 공유 버튼을 누르시면 카카오톡 어디로 보낸다가 가능하고 클릭하시면 돼요. 오케이, 쉽죠?